안녕하세요. 이제 어떤 분이 참 우리나라만 제사를 이렇게 지냅니까? 제사를 다른 나라도 이렇게 지내냐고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. 근데 우리나라만 제사를 지내는 게 아니에요. 꼭 제사를 지내야 되냐고 이제 질문을 하신 분이 있었는데요. 지금까지 돌아가신 부모 형제들을 제사를 깍듯이 지냈던 어떤 그런 문화를 가지고 있는 나라예요. 근데 다른 나라도 다 제사 지내요. 미국도 지내고 뭐 유럽도 지내고 다 지냅니다. 근데 그 방식이 틀려요. 어떤 나라는 이제 제삿날 식구들이 다 모여가지고 같이 식사하는 게 제사예요. 또 우리나라는 우리나라 나름대로 산해진미 다 넣고 하잖아요. 뭐 과일도 넣고 떡도 넣고 나물도 넣고 밥도 넣고 탕국도 끓여서 올려놓고 그렇게 해서 아주 그냥 깍듯하게 정말 상다리가 부러지도록 제사상을 차리는데, 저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아주 못 살던 나라였잖아요, 우리나라가. 필리핀보다 더 못 살던 나라였고 최고의 빈국이었었는데, 정말 우리나라 사람들이 옛날 예로부터 제사를 그렇게 돌아가신 조상님들을 깍듯이 예우를 지켰기 때문에 최단시간에 이 부자 나라가 된 거예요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외국에서도 제사를 지내고 있고, 꼭 제사를 이제 지내야 해야 할 분들은 이제 자식 못 낳고 돌아가신 무자 할머니라든지, 아니면은 결혼하지 않고 일찍 죽은 그 뭐 사고로 죽었거나 뭐 이런 분들은 그냥 이렇게 백중날 이렇게 이제 조금 이렇게 차려가지고 이제 빌어주면 되는데, 제사를 굳이 그런 분들까지는 지낼 필요는 없고요. 간소하게 요즘 예전처럼 막 그냥 전 부치고 뭐 이렇게까지 저도 솔직히 안 합니다. 그렇게는 그냥 조금씩 조금씩 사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. 이렇게 해서 제사를 지내주는 것이 좋습니다. 제사를 잘 지내다 보면 내 자손들이 덕을 봅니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그리고 다른 나라는 제사를 안 지내는 것 같은데 우리나라만 유독 지내는 것 같다. 드라마를 봐도 우리나라가 이렇게 제사 지내는 어떤 그런 그 모습들이 많이 나오잖아요. 근데 무슨 서양 드라마라든지 영화라든지 이런 데 보면 제사 지내는 게 거의 없잖아요. 근데 나라들은 아까도 말했던 것처럼 자기네들 이렇게 모여서 이렇게 밥을 먹고 묘지에 가서 또 이렇게 기리기도 하고, 뭐 동유럽 쪽이나 뭐 이런 쪽들도 다 이렇게 제사를 지내는 걸로 알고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어떤 분이 메일로 그렇게 보냈기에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
근데 그분은 되게 제사 지내는 게 힘드셔가지고 질문한 거겠죠?
응. 응.
이제 힘드니까 꼭 지내야 되느냐 이제 그렇게 물어본 것 같은데 요즘 많이 편해졌어요, 사실.
다 사던데.
다 사서 막 하기도 하고 저도 솔직히 좀 사서 해요. 내가 하는 것은 탕국 정도, 밥하고 탕국은 제가 끓여요.
네.
뭐 떡도 제가 이제 떡집에 가서 사오고 나물은 제가 해요.
음.
제사를 우리나라만 지내는 거 아닙니다. 5,000년 전부터 제사를 지냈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가 이렇게 최고의 부자 나라가 최단시간에 된 겁니다. 자, 감사합니다.